안녕하세요. 서재샘의 생명과학입니다. 자, 오늘은 방어작용 삼 점짜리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 번 볼게요. 표 가는 사람의 질병 A에서 D, 나는 특징 기역에서 리을. A에서 D는 결핵, 독감, 무좀, 고혈압을 순서 없이 나타낸 것입니다. 자, 먼저 볼까요? 비감염성 질병이다. 이거는 고혈압에만 해당되는 얘기죠. 병원체가 핵막을 가진다. 핵막을 가지면 진핵생물이니까 무좀에만 해당하고요. 병원체가 유전물질을 가진다. 유전물질은 결핵, 독감, 무좀에 해당하겠네요. 병원체가 스스로 물질대사를 한다. 독감을 빼야죠. 결핵과 무좀에 해당합니다. 무좀은 특징 세 개를 갖죠. 결핵은 특징 두 개를 갖습니다. 그럼 D가 무좀, C가 결핵이 되겠고요. 그리고 고혈압과 독감 보면, 자, 기역은 세 개, 니은은 B만 단독으로 갖고 있는 특징입니다. 그럼 B가 고혈압이 되어야 하고, 니은 특징은 비감염성 질병. 그럼 A는 독감이 되어야 하고, 그럼 기역 특징은 유전물질을 갖는다. 이렇게 돼야 되겠네요. 기역, A는 고혈압이다. 틀렸고요. 니은, C의 병원체는 세포 구조를 가진다. 결핵균, 세균이죠? 원핵세포, 맞는 말. 디귿은 병원체가 유전물질을 가진다, 이다. 네, 유전물질을 가진다, 이다는 기역이고, 디귿은 결핵과 무좀에 해당하는 거니까 스스로 물질 대사를 한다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디귿은 틀린 말. 그러면 니은만 맞네요. 정답 이 번 되겠습니다. 자, 이 번 볼게요. 표는 사람의 질병 기역에서 디귿의 특징을, 그림은 병원체 X를 나타낸 것이다. 기역에서 디귿은 결핵, 홍역, 당뇨병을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고, X는 기역에서 디귿 중 하나의 병원체이다. 결핵은 세균성 질환, 홍역은 바이러스성, 당뇨병은 비감염성. 그림은 세균이죠? 세포막 있고 핵막 없죠? 그럼 무슨 균? 어, 결핵균 되겠네요. 특징, 기역과 니은은 모두 해당 질병이 걸린 사람과의 접촉을 통해 감염될 수 있다. 그럼 기역과 니은은 감염성, 그럼 디귿은 비감염성, 그럼 디귿이 당뇨병. 그럼 니은은 항생제를 이용해서 치료한다네요. 그러면 세균에 의한 질병, 결핵. 하나 남은 기역은 홍역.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군요. 보기 기역, X는 기역의 병원체이다.
X는 결핵이죠. 니은의 병원체입니다. 틀렸고요. X에는 단백질이 있다. 단백질 있죠. 디귿. 디귿은 대사성 질환에 해당한다. 당뇨병, 대사성 질환. 맞네요. 니은 디귿 사 번이 정답입니다. 삼 번 보겠습니다. 표는 어떤 생쥐가 병원체 X에 처음 감염되었을 때 일어나는 방어작용 중 일부를, 그림은 유전적으로 동일하고 X에 노출된 적이 없는 생쥐 에이비씨에 같은 양의 X를 감염시킨 후 혈중 X의 수변화를 나타낸 것이다. 기역에서 리을은 대식세포, 형질세포, B림프구, 보조 T림프구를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고, A에서 C는 정상생쥐, 기역이 결핍된 생쥐, 니은이 결핍된 생쥐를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네요. 표부터 볼게요. 기역은 니은에게 X의 항원 조각을 제시한다. 그럼 기역이 대식세포, 니은은 보조 T림프구. 니은의 도움을 받은 디귿은 리을로 분화한다. 그러면 디귿이 B림프구, 리을은 형질세포 이렇게 되겠고, 그러면 기역이 결핍된 생쥐는 대식세포 결핍이고 니은이 결핍된 생쥐는 보조 T림프구 결핍이 되겠군요. 그 다음에 그림을 볼게. X에 감염됐어. 근데 X의 값이 계속 올라가는 A. 얘는 방어작용이 아예 안 된다는 거죠. 그럼 얘는 대식세포 결핍. 그래서 특이적 면역과 비특이적 면역에 다 문제가 생긴 겁니다. B는 그래도 A보다는 어느 정도 방어가 되지만 완벽하게 방어는 안 되죠. 그럼 얘는 보조 T 림프구 결핍. 그래서 식균작용을 하지만 그렇죠? 특이적 면역 반응에 문제가 생긴 겁니다. C는 어, X가 증가하다가 이렇게 무력화됐죠. 그러면 얘는 정상적인 생쥐 이렇게 되겠습니다. 기역. A는 기역이 결핍된 생쥐이다. 맞죠? 니은. 디귿은 가슴샘에서 성숙한다. B림프구는 골수죠. 틀렸고요. 디귿. 구간 일에서 X에 대한 식세포 작용은 B와 C에서 모두 일어났다. 그렇죠? 대식세포는 결핍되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모두 일어나죠. 맞습니다. 그래서 기역 디귿이 맞네요. 정답 삼 번 됩니다. 다음 사 번 볼게요. 그림 가는 병원체 엑스 원과 엑스 투에 있는 모든 항원을, 나는 어떤 사람이 엑스 원과 엑스 투에 감염되었을 때 생성되는 혈중항체 기역과 니은의 농도 변화에 대한 것이다. A와 B는 각각 엑스 원과 엑스 투 중 하나이고, 기역과 니은은 항원 A에 대한 항체와 항원 B에 대한 항체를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자, 그림을 보면 엑스 원은 항원 A와 항원 B를 다 가지고 있죠. 엑스 투는 항원 A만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를 보면 A에 감염되었을 때 항체가 한 종류만 생겼어요. 그럼 이 A는 항원을 한 종류만 갖고 있는 엑스 투가 될 것이고, B에 감염되었을 때는 항체가 두 종류가 만들어졌죠.
그러면 요거는 항원을 두 종류 갖고 있는 엑스 원이 될 겁니다. 엑스 투가 먼저 들어오고 엑스 원이 나중에 들어왔다면 항원 A는 두 번 들어온 거죠. 그래서 일 차 면역 반응, 이 차 면역 반응. 그래서 기역은 항원 A에 대한 항체. 니은은 처음 들어온 거죠. 그치? 항원 B에 대한 항체. 자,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보기 볼게요. 동그라미 A는 엑스 원이다. 틀렸어요. 엑스 투죠. 니은 구간 일에서 형제세포로부터 항체가 생성되었다. 구간 일에 항체가 생성되었잖아요. 이거 어디서 생기는 거지? 어, 형제세포로부터. 이게 맞는 말. 디귿 구간 일과 이에서 모두 항원 A에 대한 특이적 방어작용이 일어났다. 자, 이거 항체 A고 이것도 항체 A죠. 항원 A에 대한 특이적 방어작용 일어난 거죠. 그래서 디귿도 맞는 말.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됩니다. 다음 오 번 보겠습니다. 그림은 사람의 면역 반응 가와 나를 나타낸 것이다. 기역에서 리을은 각각 기억세포, 형질세포, B림프구, 세포독성, T림프구 중 하나입니다. 가를 먼저 볼게요. 병원체에 감염된 세포를 파괴합니다. 그럼 얘는 세포독성 T림프구겠죠. 다음 니은, 디귿, 리을을 보니까 리을이 형질세포라는 거 알겠죠? 그치? 리을이 형질세포라면 니은과 디귿은 B림프구와 기억세포 중 하나일 텐데, 그렇다면 B림프구가 기억세포로는 분화하지만 기억세포가 B림프구로는 분화하지 않죠. 그래서 니은이 B림프구, 디귿이 기억세포가 되겠습니다. 보기 기역, 가는 비특이적 방어작용에 해당한다. 아닙니다. 세포성 면역이죠. 특이적 방어작용이에요. 니은, 보조 T림프구는 과정 A를 촉진한다. B림프구가 기억세포로 분화하는 거 보조 T림프구에 의해서 촉진되죠. 맞는 말이고. 디귿, 일 차 면역 반응에서 과정 A와 B가 모두 일어난다 라고 했는데 일 차 면역 반응에서는 B림프구가 형질세포와 기억세포로 분화됩니다. 그러면은 이게 A 과정이죠. 그치? 기억세포가 형질세포로 분화되는 건 이 차 면역 반응에 일어나는 일이죠. 그러니까 틀린 말. 니은만 맞아서 정답 일 번이 되겠죠. 다음 육 번 보겠습니다. 다음은 병원체 A에 대한 생쥐의 방어작용이다. 자, 이런 문제는 좀 복잡해서 따라가다 보면 헷갈릴 때가 있는데 차근차근 하나씩 따라가야만 여러분들이 헷갈리지 않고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실험 과정 한번 볼게요. A로부터 항원 기역과 니은을 얻는다. 그럼 A는 병원체죠.
그럼 항원 기억, 항원 니은은 이 병원체 속에 들어있는 뭐가 돼? 어, 물질이 됩니다. 그치? 병원체가 병을 일으키지 이 물질이 병을 일으키는 건 아니란 말이야. 그래서 이 물질들은 음, 백신 후보 물질이 되는 거겠죠. 보통 개, 백신을 개발할 때 이런 방법을 사용하는데, 나 볼게요. 유전적으로 동일하고 A 기억 니은에 노출된 적이 없는 생쥐 일에서 오 준비하고요. 표와 같이 주사액을 일, 이, 삼에게 주사하고 일정 시간이 지난 후 생쥐의 생존 여부를 확인합니다. 주사액 A를 주었더니 죽었네. 얘는 병원성이 매우 높다는 거죠. 그래서 병에 걸려 죽습니다. 기억 항원이죠? 죽지 않겠지. 병을 일으키는 건 아니고 항원으로 작용하는 물질이란 말이야. 삽니다. 니은도 역시 삽니다. 그리고 항원이 들어왔으므로 여기서는 약하게 일 차 면역 반응이 일어나겠죠. 그래서 기억세포와 형질세포가 만들어지고 형질세포로 인해서 항체가 만들어졌겠죠. 삼도 마찬가지 기억세포와 형질세포가 만들어지고 항체가 만들어졌을 겁니다. 이렇게. 그 다음 라. 다의 이에서 기억에 대한 기억세포를 분리하여 사에게 주사하고, 그럼 얘가 가진 기억세포를 생쥐 사에게 준다는 거죠. 그 다음 삼에서 니은에 대한 기억세포를 분리하여 오에게 주사한다. 삼이 갖고 있는 니은에 대한 기억세포를 분리해서 오에게 주사한 겁니다. 그리고 마. 다의 이와 삼, 라의 사와 오에게 각각 A를 주사하고 일정 시간이 지난 후 생쥐의 생존 여부를 확인한다. 그럼 이 네 마리 모두에게 A를 주사했다는 겁니다. 근데 이 번 생쥐는 죽었어요. 그러면 이 번 생쥐는 처음에 기억을 줬죠. 그리고 나서 A를 줬지. 그럼 기억이 백신으로 작용했다면 안 죽었겠지. 그러니까 기억 항원에 대해서 만들어진 기억세포, 이 기억세포에 의해서 만들어진 항체들이 제 역할을 못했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죽었어. 그러면 사 번도 이 번에서 뽑은 기억세포를 갖고 있으니까 얘도 죽습니다. 삼 번은 니은을 줬죠. 그리고 A를 줬다고. 근데 살았어. 왜? 음, 니은이 백신으로 작용해서 A가 들어왔을 때 이 차 면역 반응이 일어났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럼 오 번은 니은으로부터 뽑은 기억세포죠. 니은에 대한 기억세포. 그러니까 살겠지, 얘도. A가 들어와도. 그래서 이 번, 사 번 죽는다. 삼 번, 오 번 산다. 자, 요런 결론이, 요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럼 보기 볼게요. 기억. 동그라미 A는 죽는다이다. 맞아요. 니은. 다의 이와 삼에서 모두 비특이적 방어작용이 일어났다.
비특이적 방어작용은 항원이 들어오면 즉시, 그렇죠? 항원의 종류를 가리지 않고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맞죠. 비특이적 방어작용은 다 일어난다. 디귿, 마의 오에서 기억세포로부터 형질세포로의 분화가 일어났다. 그러니까 살았겠죠. 이 차 면역 반응이 일어나서. 그래서 디귿 맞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오 번 기역, 니은, 디귿이 되겠어요. 다음 칠 번 보겠습니다. 그림은 사람 면역 결핍 바이러스에 감염되어 면역 기능이 저하된 사람에서 시간에 따른 기역과 니은의 수를, 표는 사람이 병원체에 감염되었을 때 기역과 디귿에 의해 일어나는 면역 반응. 기역에서 디귿은 에이치아이브이 보조 T림프구, 세포독성 T림프구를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일단 디귿 볼게요. 병원체에 감염된 세포를 직접 파괴, 요거 세포독성 T림프구죠. 그 다음에 기역은 디귿의 증식 및 활성화를 촉진한대요. 그럼 요거는 보조 T림프구. 그럼 니은이 에이치아이브이, 요건 보조 T림프구. 그렇죠? 보조 T림프구의 숫자가 계속 줄고, 그 다음에 에이치아이브이는 초반에 무력화됐다가 다시 증가해서 나중에 이 사람을 면역 결핍증에 걸리게 만드는 거죠. 기역, 니은은 세포 분열을 통해 증식한다. 근데 에이치아이브이는 바이러스니까 세포 분열을 통해 증식하지 않습니다. 니은, 기역은 체액성 면역 반응에 관여한다. 보조 T림프구죠. 얘는 체액성 면역, 세포성 면역 둘 다에 관여하죠. 그러니까 이거 맞는 말. 디귿, 디귿에 의한 면역 반응은 티원일 때가 티투일 때보다 활발하게 일어난다. 독성 T림프구는 보조 T림프구가 활성화시켜줘야 하죠. 근데 티원일 때는 보조 T림프구가 많은데 티투일 때는 보조 T림프구가 거의 없죠. 그러니까 디귿도 맞는 말. 정답은 사 번 니은 디귿 되겠습니다. 다음 팔 번 보겠습니다. 표는 에이비오식 혈액형이 모두 다른 사람 일, 이, 삼, 사의 혈장을 자, 모두 다르대요. 이에서 사의 적혈구가 각각 섞었을 때 응집하는 결과를, 그림은 일의 적혈구를 항 A혈청과 항 B혈청에 각각 섞었을 때의 응집원과 응집소의 반응을 나타낸 것이다. 동그라미 A와 동그라미 B는 응집됨과 응집 안됨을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일단 일의 적혈구는 항 A혈청에는 응집 안 됐고요. 항 B혈청에는 응집됐습니다. 그러면 일은 혈액형이 뭐가 돼요? B형이겠죠? 그러면 B형의 혈장에는 뭐가 있습니까? 알파가 있네요. 그러면 이, 삼, 사는 B형을 뺀 A형, 에이비형, O형일 텐데 이 세 개의 혈액형 중에서 알파와 응집하는 건 A형과 에이비형이죠. 그러니까 셋 중에 둘은 응집해야 되고 O형은 응집 안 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동그라미 A가 두 개고 동그라미 B가 하나니까 동그라미 A가 응집함, 동그라미 B가 응집 안함이 되고 로마자 삼은 O형이 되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적어둡니다. 그러면 이 번과 사 번은 하나는 에이비형이고 하나는 A형인데 에이비형은 자기 자신을 제외한 다른 모든 혈액형의 혈장하고 응집 반응을 해야 된단 말이지. 그럼 플러스가 세 개가 나와야 되고요. A형은 B형의 혈장, O형의 혈장하고만 응집 반응을 해야 되잖아요. 플러스가 몇 개 나와야 됩니까? 두 개 나와야 됩니다. 그럼 일단 자기 자신과는 응집 반응을 일으키지 않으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 써놓으면, 그러면 로마자 이 번이 플러스 세 개가 될 수 있고 로마자 사 번은 플러스 두 개까지밖에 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로마자 이 번이 에이비형이고 로마자 사가 A형이다. 이렇게 결론이 나게 되겠네요. 그럼 보기 볼게요. 기역 A는 응집됩니다. A는 플러스 맞고요. 니은 로마자 이에는 응집원 A와 B가 모두 있다. 에이비형이잖아요. 그래서 맞고요. 삼의 혈장과 사의 적혈구를 섞으면 응집 반응이 일어난다. 삼의 혈장에는 O형이니까 알파와 베타가 있겠군요. 사의 적혈구는 A형이니까 응집원 A가 있겠네요. 그럼 응집 반응이 일어나죠. 그래서 디귿도 맞는 말. 정답은 오 번. 자, 이제 구 번 보겠습니다. 다음은 집단 X에 속한 모든 학생들의 에이비오식 혈액형에 대한 자료이다. X에 속한 모든 학생 수는 백 명, A형, B형, 에이비형, O형의 학생 수 모두 다르다. 자, 여기 중요한 힌트입니다. 응집원 B가 있는 학생 수분의 응집원 A가 있는 학생 수의 B는 구분의 십. 그러면 응집원 B가 있는 학생이면 B와 에이비, 응집원 A가 있는 학생은 A와 에이비. 다음 응집소 알파가 있는 학생 수, 응집소 베타가 있는 학생 수 이십삼분의 이십. 그럼 응집소 알파가 있는 학생이라면 음, B형과 O형, 그렇죠? 응집소 베타가 있는 학생은 A형과 O형. 요게 이십삼분의 이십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응집소 기역이 있는 학생 중 혈액을 니은과 섞으면 응집되는 학생의 수는 이십사이다 라고 했는데, 응집소가 있다는 얘기, 근데 이 혈액을 니은 항A혈청과 항비혈청 중 하나와 섞으면 응집이 된대. 그럼 이 혈액 속에는 응집소도 있고 응집원도 있다는 얘기죠. 그치? 그럼 응집소도 있고 응집원이, 응집원도 있고 그런 혈액은 A형 아니면 B형 되겠습니다. A형 또는 B형이 스물네 명이라는 얘기죠. 그럼 여기다가 한번 대입을 한번 해볼게요. B형을 스물네 명이라고 한번 해봅시다. 그럼 여기가 이십이잖아. 그러니까 이십사보다 작죠? 그러니까 여기 사십이 되고 여기 사십육이 돼야 될 거예요. 그치? 그럼 B형이 이십사 명이면 O형은 사십에서 이십사 빼면 십육 명. 그럼 O형이 십육 명이니까 A형은 삼십 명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A형, B형, O형 합치면 칠십 명이 되고, 그러면 전체가 백 명이라고 했으니까 에이비형이 삼십 명이 되는데 이때 모순이 생기죠. 에이비형도 삼십 명, A형도 삼십 명. 그런데 모두 다르다고 조건이 나왔잖아요. 아, 그러니까 B형이 이십사 명이 아니구나. 그럼 결론은 A형이 이십사 명이구나. 이렇게 됩니다. 다시 한번 계산해 볼까요? A형이 이십사 명, 사십육이니까 O형 이십이 명, O형 이십이 명이니까 B형은 사십에서 이십이 빼니까 십팔 명. A형, B형, O형 합치면 사십에 이십사 더하니까 육십사. 그럼 백에서 육십사 빼면 삼십육. 그럼 A, B형이 삼십육 이렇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검사를 해볼게요. A형과 에이비형 합치는 거죠. 그럼 A형이 이십사, 에이비형이 삼십육 합치면 육십. B형은 B형 십팔, 에이비형 삼십육 합치면 오십사. 오십사분의 육십은 구 대 십. 맞네요. 그러면 이 이십사 명은 A형이니까 A형은 A와 뭘 갖죠? 베타를 갖네요. 그럼 응집소 기역. 그렇죠? 기역은 뭐가 돼? 응집소 베타가 됩니다. 그럼 보기 기역. 기역은 베타이다. 맞는 말 되겠죠? 니은 X에서 응집원 A와 B가 모두 있는 학생의 수는 에이비형 얘기하는데 에이비형은 이십이가 아니라 삼십육 명입니다. 그죠? 틀렸고요. 디귿 X에서 니은에 응집되는 혈액을 가진 학생의 수는 니은에 응집되지 않는 혈액을 가진 학생의 수보다 적다. 그러면 이 이십사 명이 A형이니까 니은은 항 A혈청이 돼야 되겠죠? 항 A혈청이면 알파. 그러면 알파에 응집되는 혈액을 가진 학생 A와 에이비. 알파에 응집되지 않는 혈액을 가진 학생. 그러면 B와 O. A와 에이비는 육십, B와 O는 사십. 뭐가 더 크죠? 육십이 더 크네요. 적다고 했으니까 디귿 틀려요. 그래서 정답은 일 번 기역이 됩니다.
자, 십 번 보겠습니다. 그림 가는 어떤 사람이 병원체 X에 감염되었을 때 일어나는 면역 반응 가와 나를 나타낸 것이고, 나는 이 사람이 X에 감염되었을 때 생성되는 X에 대한 혈중 항체 농도 변화를 나타낸 것이다. 기역에서 디귿은 대식세포, 형질세포, B림프구를 순서 없이 나타낸 것입니다. 그러면 일단 디귿이 식균작용 항원 제시하고 있죠. 그러니까 대식세포고요. 기역이 분화돼서 니은되네요. 그러면 기역이 B림프구, 니은이 형질세포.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X에 감염됐을 때 일 차 면역 반응이죠. 그렇죠? 바로 항체가 생기지 않고 시간이 좀 지난 다음에 항체가 생겼습니다. 기역. 기역은 X에 감염된 세포를 직접 파괴한다 라고 했는데 기역은 B림프구잖아요. B림프구는 직접 파괴하지 않습니다. 직접 파괴하는 건 세포 독성 T림프구죠. 니은 구간 일에서 가와 나가 모두 일어났다. 자, 그래서 뭐 일어납니까? 식균작용, 비특이적 반응이 일어나고요. 항원 제시 일어나고요. 항원 인식 일어나죠. 그리고 형질세포 만들어지고 항체 생성되죠. 모든 과정이 다 일어납니다. 가과정, 나과정 다 일어나는 거 맞아요. 디귿 구간 일에서 니은으로부터 항체가 생성되었다. 그렇죠? 형질세포가 항체 생산했습니다. 그래서 디귿도 맞아. 그래서 정답은 니은 디귿 사 번이 되겠네요. 자, 다음 십일 번 보겠습니다. 다음은 항원 에이비씨에 대한 생쥐의 방어작용 실험이다. 자, 에이비씨는 항원이고요. 유전적으로 동일하고 에이비씨에 노출된 적이 없는 생쥐 일, 이, 삼, 사를 준비합니다. 자, 일의 기역을, 이의 니은을, 삼의 디귿을, 사에는 생리식염수를 각각 일 회씩 주사합니다. 기역에서 디귿은 A에서 C. 이거 매칭해야 되겠죠? 일정 시간이 지난 후 나의 일에서 기역에 대한 기억세포를 분리하여 이에, 나의 이에서 니은에 대한 기억세포를 분리하여 삼에, 나의 삼에서 디귿에 대한 기억세포를 분리하여 사에 주사한다. 그 말은 뭐야? 여기서 기역에 대한 기억세포 주입, 니은에 대한 기억세포 주입, 디귿에 대한 기억세포 주입. 이렇게 되면 자, 일은 기역에 대한 기억세포만 갖고 있겠죠? 이는 기역, 니은에 대한 기억세포를 갖고 있고요. 삼은 니은, 디귿에 대한 기억세포, 사는 디귿에 대한 기억세포만 가질 겁니다. 그리고 일정 시간이 지난 후 다의 이, 삼, 사에 일정 시간 간격으로 에이비씨로 주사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실험 결과를 한번 볼게요.
생지 이는 A 주사했을 때 이 차 면역 반응, B 주사했을 때 일 차 면역 반응, C 주사했을 때 이 차 면역 반응. 그렇다면 기역 니은이 항원 A와 C에 각각 대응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생지 삼를 보니까 B와 C일 때 이 차 면역 반응이었죠. 니은 디귿이 B, C 중 하나라는 얘기가 되겠고, 그 다음 생지 사는 B만 이 차 면역 반응이죠. 그럼 디귿이 뭐라는 얘기? B라는 얘기가 되겠네요. 그럼 디귿이 B니까 니은은 C겠죠? 기역은 A가 됩니다. 왜 정리해 볼게요. 기역은 A, 니은은 C, 디귿은 B. 이렇게 됩니다. 결국 요거 찾으라는 얘기가 되겠죠. 보기 한번 볼게요. 기역은 A이다. 맞네요. 니은, 나의 일, 이, 삼에서 모두 특이적 방어작용이 일어났다. 자, 기역 넣어줬으니까 특이적 방어, 니은 넣어줬으니까 특이적 방어, 디귿 넣어줬으니까 특이적 방어. 모두 항원을 넣어줬죠? 그럼 특이적 방어작용이 일어나겠죠. 다음 디귿. 티 원일 때 이와 삼에는 모두 C에 대한 기억세포가 있다. 자, 티 원일 때 C에 대한 기억세포가 있으니까 나중에 C를 넣어줬을 때 이 차 면역 반응을 한 거겠죠. 티 원일 때 C에 대한 기억세포가 있으니까 C를 넣어줬을 때 이 차 면역 반응이 바로 일어난 거겠죠. 그래서 디귿도 맞는 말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 다 맞아서 오 번이 됩니다. 굉장히 복잡해 보이죠? 이런 문제들은 어떻게? 이렇게 차근차근 적어가면서 하나하나 쫓아가야 됩니다. 그래야 헷갈리지 않고 정답을 맞출 수 있게 돼요. 자, 이제 마지막 문제. 그림은 병원체 X에 감염되었을 때 순차적으로 일어나는 면역 반응을 나타낸 것이다. 기역에서 디귿은 각각 대식세포, 형질세포, 보조 T 림프구 중 하나이다. 그러면 기역이 식균작용, 항원 제시 하는군요. 그리고 대식이. 니은은 항원을 인식하네요. 보조 T. 니은이 얘를 활성화시키고 얘가 분화하죠. 뭘로? 형질세포로. B림프구, 형질세포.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기역. 화학신호물질 히스타민은 모세혈관을 확장시키는데 관여한다. 맞죠? 염증 반응, 모세혈관 확장. 니은. 니은은 X에 감염된 세포를 직접 공격하여 파괴한다. 자, 보조 T림프구잖아요. 아니죠. 직접 공격 안 합니다. 직접 공격하는 세포 독성 T림프구를 활성화시키죠.
다음 디귿. 디귿은 기억세포로 분화된다. 네, 형질세포는 다른 세포로 분화하지 않습니다. B림프구가 형질세포와 기억세포로 분화. 기억세포가 형질세포와 기억세포로 분화. 형질세포는 제일 끝에 있죠. 다른 세포로 변하지 않아요. 자기 임무를 마치면 죽습니다. 그래서 디귿 틀린 말. 기억만 맞네요. 정답은 일 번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방어작용까지 삼 점짜리 문제 모두 풀어봤습니다. 자, 여기는 좀 헷갈린 것들이 많죠. 그래서 실제 문제를 많이 풀어보면서 각각의 경우에 어떻게 대비해야 될지 여러분들이 많이 연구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다음 강의 때 또 만나요.